친구들! 렛츠제니에서 아주 특별한 선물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자세한 내용은 영상 마지막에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 약속해주세요. Let's Jenny! Let's Jenny! Hello everyone! 안녕 친구들, 제니예요. 오늘은 제니가 요즘 가장 인기 있는 퍼티 슬라임을 가지고 왔답니다. 예! <laughs> 제니가 가지고 온 퍼티 슬라임은 총 4종류인데요. 아이스 퍼티, 온도 퍼티, 자석 퍼티, 그리고 UV 퍼티예요. 그럼 이제 제니랑 가지고 놀아볼까요? Go go go! 자, 그럼 아이스 퍼티부터 가지고 놀아볼게요. 아이스 퍼티에는 여기 liquid glass라고 적혀 있는데요. liquid glass는 액체 유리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 밑에 보면 non-toxic, do not eat or drink, non-toxic, do not eat or drink 라고 돼 있는데 독은 없지만 우리 친구들 절대 이걸 먹거나 마시면 안 돼요 라는 뜻이니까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정말 액체 유리가 들어있을까요? 빠밤! 우와! 너무 예쁜 핑크색 컬러를 가지고 있는 퍼티 슬라임이 들어있는데요. 정말 액체 같아요. 유리 같기도 하고. 한번 제니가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퍼티 슬라임은 좀 만지는 감촉이 달라요. 좀 더 딱딱하다고 해야 되나? 좀 딱딱한 그런 느낌이 나고요. 보통 슬라임들은 쭉 많이 늘어나는데 왠지 이거는 잘 안 늘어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한번 제니가 쭉 늘려볼게요. 쭉, 오, 늘어나긴 해요. <laughs> 늘어나는데 평소에 제니가 슬라임을 가지고 놀 때 그런 느낌으로 늘어나진 않아요. 다시 한번 쭉, 오, 이게 뭐지? <laughs> 뚝 끊어져 버렸어요. 오, 마치 유리가 깨졌을 때 그 단면이 보이는 것 같아요. 오, 그리고 소리도 한번 들어볼게요. 소리는 일반 슬라임의 소리가 조금씩 나는 것 같긴 한데 그것보다 좀 소리가 덜 나는 것 같긴 해요. 살살 해주면 예쁘게 슉 늘어나요. 오, 너무 예쁘죠, 친구들? 우와! 제니가 퍼티 슬라임을 지금 처음 만져본 결과 퍼티 슬라임, 특히 이 아이스 슬라임은 굉장히 뚝뚝 잘 끊어지는 그런 재질의 슬라임이라는 거. 근데 잠깐 친구들, 제니가 여기 뭐 발견했어요. 이게 뭐지?
우와! 여기 이렇게 눈이 두 개가 있어요. 눈 두 개랑 올라프 코처럼 생긴 <laughs> 코가 있는데 뭐지? 올라프를 만들라는 건가? 오, 올라프는 겨울왕국에 나오는 친구니까 이 아이스 슬라임이랑 굉장히 잘 맞을 것 같아요. 자, 제니가 올라프를 만들어주겠다. 나는 <laughs> 올라프를 만든다고 했는데 왜 병아리가 만들어졌지? <laughs> 야, 너 아니잖아. 나는 올라프를 원했다고. 너는 병아리잖아. 에이, 이건 아닌데. 이요. <laughs> 뭐지? <laughs> 어쨌든 우리 찌그러진 올라프를 뒤로 하고 두 번째 putty를 한번 가지고 놀아볼게요. 자, 두 번째 putty는 온도 putty예요. 여기 보면은 Heat Sensitives라고 돼 있는데 굉장히 열에 잘 반응하는 그런 친구인가 봐요. 와, 굉장히 예쁘고 진한 purple color, 보라 색깔의 putty slime이에요. 자, 근데 친구들, 제니가 잠깐 이렇게 손을 댔는데 보이나요? 색깔이 살짝 변했어요. 색깔이 살짝 purple에서 light purple 정도로 변해진 것 같은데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열어서 해보겠습니다. 이 친구도 아까 아이스 슬라임과 마찬가지로 눈과 코가 있어요. 눈, 올라프 코. 오, 온도 슬라임은 색깔이 굉장히 예쁘네요. 자, 이 슬라임은 또 아까 아이스 슬라임이랑 조금 감촉이 달라요. 오, 이거는 캐러멜 같아요. 캐러멜인데 조금 여름에 밖에 나와 있던 캐러멜? <laughs> 여름에 좀 햇빛에 녹은 캐러멜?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거 느낌 좋은데? 아까보다 훨씬 안 끊어져요. 아까 아이스 슬라임은 뚝뚝 끊어졌는데 오, 이거는 빨리 해도 안 끊어지네. 얍! 오, <laughs> 안 끊어져, 안 끊어져. 오, 좋아요, 좋아요. 친구들 눈치챘나요? 제니가 처음에 분명히 오픈을 했을 때는 purple 컬러였는데 지금은 핑크 컬러이 됐어요. 우와, 너무 예쁜 색깔로 변했죠? 찌우, 와, 언제까지 늘어나나. 우와! <laughs> 잠깐! 친구들, 제니가 또 재밌는 거 하나를 발견했어요. 이거를 이렇게 늘렸더니, 끝까지 늘렸더니 지금 분명히 핑크 컬러인데 이렇게 길게 늘렸더니 끝부분은 다시 purple, 그리고 위에는 핑크 컬러예요. <gasps> 우와, 너무 예쁘다. 자, 그러면은 우리 이제 이 친구를 한번 얼음물에다 넣어볼게요. 제니가 얼음물을 준비했어요.
우와! <laughs> 이거 보세요. 이렇게 빨리 변한다고? 대박. 오! 이렇게 빨리 변한다고? 너무 신기한데? 다 넣어볼게요. 엽! 우와! 대박! 우와, 이렇게 빨리 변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아까는 되게, 오, 잠깐만! 제니가 잡았던 부분은 다시 이렇게 핑크색으로 변하고 있어요. 오, 신기하다. 잠깐, 그러면 다시 담갔다가 꺼냈다가 제니가 슝슝슝슝슝 다시 손으로 잡으면, 우와! 보여요? 오, 색깔 너무 신기하다. 자, 이번에는 제니는 울라프를 만들지 않을 거예요. 뭘 만들고 있을까요? <laughs> 자, 물에 풍덩 빠뜨린 다음 나와라! 아, 차가워! 자, 물에 빠진 친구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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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팬다 완성! <laughs> 팬다예요. <laughs> 근데 너무 팬다처럼 안 생겼는데? <laughs> 팬다 곰은 <laughs> 다시 아이스 슬라임 옆에 잘 모셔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putty를 만나보도록 할게요. 짜잔! 자석 슬라임이에요. 여기 마그네틱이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방금 제니가 굉장히 신기한 걸 봤어요. 슉! 얍! 떨어져라! 와! <laughs> 자석 슬라임이에요. 자석 퍼티 슬라임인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굉장히 심오한 색깔의 슬라임이 들어있고요. 자석이 하나 들어있어요. 아주 귀여운 자석이 하나 들어있는데 이 자석의 용도를 좀 이따 알아볼게요. 이 자석 슬라임도 약간 이 온도 슬라임처럼 비슷한 질감을 가지고 있어요. 약간 태양에 흘러내린, 태양에 녹아내린 캐러멜 같은 그런 질감? 이 자석 슬라임은 자석이 들어있으니 이 자석을 한번 사용해서 무언가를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석을 어떻게 쓰는 걸까요? 너무 반응이 느린데요? <laughs> 쟤는 사실 이 자석을 이렇게 되면은 슉 올라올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이렇게 슉 <laughs> 올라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슉 올라오진 않아요. 이거를 여기 위에까지 올리려면은 한 1시간 정도를 <laughs> 계속 끌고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세상에 이렇게 느리다니.
그래도 뭔가 올라오긴 하네요. 여기 이렇게 솟아오른 거 보이죠, 친구들? 고슴도치를 만들어 봐야겠다 했는데 고슴도치를 만들려면은 오늘 한 3시간 걸릴 것 같아서 <laughs> 고슴도치 그냥 이렇게 손으로 만들까요? <laughs> 오! 그래도 올라오긴 하네요. 오, 되게 신기하다. 아이, 귀여워. <laughs> 자석 퍼티를 이용한 고슴도치 hedgehog 완성! 자, 그럼 마지막 제니가 제일 기대되는 친구예요. 바로 UV 슬라임이에요. UV React라고 돼 있는데 바로 UV에 반응을 한다는 말이에요. 태양빛, 햇빛 같은 데도 반응을 하겠죠. 한번 어떤 건지 열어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하얀 떡같이 생긴 하얀색 white putty slime이에요. 오, 이 UV 슬라임 안에는 보이나요, 친구들? 이렇게 UV 선을 쏴줄 수 있는 그런 레이저가 들어있어요. 자, 이거를 여기 이렇게 쏘는 거. 오! 대박! 보이나요? 이야! 대박! 오! 큰 점이 생겼어요. 보라색 점이 생겼는데, 오, 빨리 열어봐야지. 오, 신기하다. 자, 이 UV putty slime의 질감은 두 번째 온도 슬라임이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것도 안 끊어지네? 끊어지는 거는 아이스 슬라임밖에 없나 봐요. 다시 한번 빨리 엽! 오! 안 끊어져. 오, 아주 좋아요. It's turning purple. 보라색으로 변하고 있어요. 오, 좋아. 그러면은 잠깐 이거 여기다가 글씨도 쓸 수 있겠다. 글을 쓰지 말고 뭔가 만들어 볼까? 오! 여기 다시 팬다를 해봐야겠다. <laughs> 오, 좋은 생각이야. 아까 전에 팬다가 망했으니까 다시 제니가 한번 팬다를 만들어 볼게요. 오, 여기는 팬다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추석날 송편 빚은 것 같죠? <laughs> 레이저를 쏴주겠습니다. 오, 안 돼! 희미해지지 마! 희미해지지 마! 우와! 우와! 친구들! 짜잔! 팬다 완성! 오, 팬다가 훨씬 퀄리티가 좋아졌어요. 그쵸? <laughs> 자꾸 색깔이 지워지고 있긴 한데, 야! 지워지지 마! 제니의 팬다 완성! 예! 근데 친구들 이거 팬다가 아니라 너구리 같이 생겼는데요? <laughs> 어쨌든 팬다도 완성했습니다. 예!
친구들, 제니가 이렇게 아이스 퍼티, 온도 퍼티, 자석 퍼티, 그리고 UV putty까지 가지고 놀아보았는데요. 친구들도 제니처럼 각종 퍼티 슬라임을 가지고 놀면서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한번 가지고 놀아보세요. 우리 그럼 다음에는 더 즐거운 장난감들로 다시 만나요. See you again. Bye bye. 짜잔! 렛츠제니에서 준비한 특별한 이벤트를 소개해드릴게요. 렛츠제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에겐 제니가 가지고 놀았던 장난감들 중 하나, 그리고 어머니들에게 핫한 색조 화장품, 그리고 유기농 음료 마마에이드를 드립니다. 그럼 이 세 가지 선물 중에 가지고 싶은 선물과 이유를 댓글에 이메일과 함께 남겨주세요. 그리고 렛츠제니 구독, 댓글, 선물 이벤트는 매 영상마다 진행되고 있으니 앞으로 렛츠제니 많이 플레이해주세요. 그럼 바이바이!